안녕하십니까. 많은 부모님들, 전문가들이 말을 하지 못하는 아이를 설명할 때 혹은 약간의 단어를 말할 수 있더라도 이를 의미 있게 사용하지 못할 때 무발화라는 용어를 사용하십니다. 딱히 어려운 의미는 아닌 것 같은데도 이 용어가 내 아이를 잘 설명해주지 못한다는 깨림직한 느낌. 이것은 뭘까요? 저같이 용어에 까탈스럽게 구는 언어행동 분석을 하시는 분들은 이 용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내 아이의 의사소통 수준을 전혀 잘 알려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무발화라는 용어가 부정확한 이유, 아이가 언어를 습득하게 되는 과정은 어떻고 우리 아이의 언어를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모든 모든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든 말 표현을 합니다. 갓 태어난 아기를 포함해서요. 이 말이라는 것은 응애응애 우는 것도 포함입니다. 아기가 안아달라고 손을 뻗는 거, 포인팅 하는 거, 말 대신 수화를 한다거나 대체 의사소통 기구를 사용하거나 그림 카드던 앱이던 뭔가 사용해서 표현하는 거 모두 포함입니다. 어떤 부모님들은 아기가 배고파서 울 때랑 기저귀를 갈아야 해서 울 때, 진짜 어딘가 아파서 울 때의 울음이 다르다고도 하죠. 그거 다 구분은 못하더라도 아무튼 울기는 갓난아기의 첫 멘드, 요구, 말, 의사소통 수단입니다. 배고플 때, 기저귀가 불편할 때, 졸릴 때 정도의 요구밖에 안 했던 이 갓난아기는 자라면서 요구가 더 더 많아지고 디테일해져 갑니다. 그리고 이에 맞춰서 아이의 요구하기 스킬은 향상되어 가죠. 6개월의 유아는 물건을 집습니다. 그래서 주스 대신 우유를 마시고 싶을 때 우유를 집어들 수 있죠. 점점 기술이 발달해 아이는 포인팅도 합니다. 계속 의사소통 기술을 발달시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는 자라면서 다양하고 더 구체적인 요구가 생겨나고 그걸 표현할 수 있는 정교한 의사소통 기술로 level up 시켜나갑니다. 그런데 두둥, 요구는 더 다양하고 많고 세분화되어 가는데 이에 발맞춰서 의사소통 기술이 향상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자폐 아동들, 발달이 지연된, 언어가 지연된 아동들은 이런 의사소통 기술을 발달시키지 못합니다. 그리고 울기가 지속되고 결국 tantrum, 문제 행동으로 이어져가는 패턴으로 연결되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말을 못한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무발화라는 용어는 내 아이가 어느 수준으로 의사소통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지 않습니다. 누구든 다 표현을 하고 어떤 형태로든 말을 하고 있는데 다만 그 단계가 아직 울기에 머물러 있는가, 제스처 정도에 멈춰 있는가, 몇 가지 단어를 소리내는 것 말고는 아직 더 향상이 되지 못했는가, 이렇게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어느 수준인지, 어떤 형태로 의사소통을 하는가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죠. 언어로 말을 하게 되는 과정도 좀 짚어봅시다. 목이 있고 성대가 있으니 모든 소리가 납니다. 처음에는 말이라기보다는 그저 소리? 그리고는 옹알이가 시작됩니다. 입으로 다양한 소리를 내기 시작하죠. 아이는 나한테서 다양하고 재미난 소리가 나는 것이 재밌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듣고 있다 보면 약간 말소리 같기도 합니다. 근데 이때까지는 어떤 의사소통의 수단으로 이 소리를 사용하는 단계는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몇 가지 정확하게 들리는 말들이 생겨납니다. 맘마, 엄마 이런 내기 쉬운 입술 소리 같은 것들부터요. 이런 소리를 듣고 있던 엄마는 이 순간을 놓치지 않고 어머나 어머나 얘가 엄마라고 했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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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두방정을 떨어대며 좋아하십니다. 아이는 자기가 낸 소리에 이런 신나는 반응들이 뒤따라오는 거를 보고 또 엄마라는 소리를 내면 어디선가 엄마가 이렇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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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타나는 걸 보며 이 엄마라는 것의 의미가 뭔지, 이 엄마라고 소리내는 것의 기능이 무엇인지 깨달아갑니다. 다양한 소리를 내다가 맘마, 맘마, 맘마도 나왔습니다. 우리 엄마는 이것을 또 듣고 애가 맘마 했다면서 배가 고픈가요? 라고 생각하며 먹을 것을 줍니다. 이렇게 엄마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말의 기능을, 의미를 입혀가는 작업을 아이에게 24시간 붙어서 한시도 놓치지 않고 열심히 하고 계셨습니다. 훌륭한 어머니의 힘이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이는 자신의 요구, 욕구를 정교하게 표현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 소리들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2세, 2살 정도. 그저 우는 것보다 말로 어눌하게라도 표현하는 게 상대방에게 자신의 세세한 요구를 전달하고 원하는 걸 얻는데 얼마나 효과적인지 깨닫게 되겠죠. 그리고 3세, 3살쯤 되었을 때 아이는 어휘력이 어마어마하게 늘고 점차 문장으로도 잘 이야기하게 됩니다.
보통 우리는 이 시기에 아이의 언어 발달 과정을 보면서 말이 터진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폭발적으로 아이의 언어가 늘어나기 때문에 터진다고 표현하지만 사실 이게 그냥 폭죽이 땅 하고 터지는 것처럼 아무 의사소통을 하지 않던 아이가, 아무 소리를 못 내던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깨우침을 얻어서 말을 하게 된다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분명 처음에 아무 의미 없는 소리들이 점차적으로 말소리를 갖춰 나가도록 어머니는 폭풍 칭찬과 격려로 호들갑으로 아이의 말을 늘려오셨고, 그리고 이 말에 맞는 반응들, 엄마라고 하면 엄마가 나타나고 맘마라고 하면 먹을 것을 바로 주는 것 같은 알맞는 반응을 반복적으로 계속 주면서 의미와 기능들도 입히는 과정을 어머니는 무던히도 하고 계셨습니다. 이 과정을 설명드리는 거는 아 그냥 뭐 그렇구나 하라는 뜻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은 모든 아이는 의사소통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을 통해 지금 무발화라고 설명했던 나의 아동은 의사소통을 하지 못한다는 뜻이 아니라 울기, 제스처, 다른 행동들로 뭔가의 표현을 하고 있는 단계에 머물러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아이를 볼 때 현재 어느 수준으로 어떤 형태로 의사소통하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십시오. 이것이 좋은 기초 출발선이 될 것입니다. 생각해 보아야 할 점 두 번째, 아이가 맨 처음 다양한 소리를 내보고 실험도 해보고 또 소리를 내는 걸 재밌어 하고 이런 입으로 소리 내기를 연습하는 과정을 충분히 잘 거쳤는지 살펴보십시오. 말을 정말 거의 못하는 아동의 경우는 전반적으로 이런 소리내기 자체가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일단 정확한 말소리를 내기를 기대하기보다는 아이가 먼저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셔야겠죠. 세 번째, 언어를 습득하는 과정을 보면 엄마는 아이가 내는 소리에 의미를 입히는 작업을 열심히 해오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현재 아이가 말을 잘 하지 못하는 단계에 있다면 이 작업을 아이가 더 이해하기 쉽게 더 구조적으로 구체적으로 연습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구체적인 과정은 저의 언어 가르치기 영상들을 참고하십시오. 무발화라는 단어 속에 아이를 갖춰둬서 적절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육의 순간들을 놓치고 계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유야 어찌 되었던 어느 단계에 머물러 있던 중요한 것은 아이가 현재 의사소통하고 있는 방법보다 더 나은 방법을, 그리고 우리처럼 언어로 의사소통할 수 있게 가르치고 교육을 제공해야 한다는 점은 모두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엄청 경력이 많은 훌륭한 치료사 선생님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들은 이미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고 계셨어요. 다만 이것을 더 쉽고 간단하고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저의 이전 영상들을 참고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영상들에서도 저는 최대한 최대한 많이 설명드려보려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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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